뭔데요 이 게임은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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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랜만입니다. 여기 기억나시죠? 이거 태경티비에서 찍었던 거 컨트롤아미.
예, 아. 네, 그, 아.
네.
오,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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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야, 이거, 이거 얻었네? 산타 갑옷?
얻은 게 아니라 현질입니다. 어, 어, 어.
아, 현질로 얻은 거야? 야, 현질하면 주는 거야 저거?
어, 어, 어.
아니, 뭐야, 쁘허는 군대 어딨어?
저 여기 뒤에요.
아, 뭐야, 두 마리!
아,
<laughs> 헐.
왜요?
아, 아, 뭐야, 좀 응애시네.
저분은 응애입니다. 왜 여기 왜 불렀죠 저희를?
우와!
어, 뭐야? 아니 쌍꾼데. <laughs>
아, 산타가 두 마리셨네. 스물일곱 마리인데.
왜 이렇게 많아? 뭔데요?
저 이거 폐관 수련해서 지금 장비 풀세트 최종 끝판왕 다 맞췄고요. 지금 탭 한번 눌러보세요. 저의 골드의 양을.
육천팔백 원밖에 없으시나요?
육천팔백만인데요.
아.
저 이악 물고 안 읽으시네.
<laughs> 난 오천오백인데 육천팔백 있으시네요.
이악 물고 안 읽으시네 이거. 자, 아무튼 나.
망, 망게임이네.
아, 잠깐만. 아니, 이거 마지막 맵 가가지고 보스몹 잡는 거 도와주라 그랬는데 얘 마지막 맵 입장도 못하네?
응? 왜요?
마지막에 몇 명 필요해?
마지막 맵? 이게 아마 이십오만인가 이십육만인가 그럴걸?
아, 나도 힘든데.
너도 안 돼? 너 아틀란티스 안 열려있어 마지막?
네, 전 사막이에요.
어?
우리 그 이후로 안 했어, 오빠.
어, 어, 어.
응애.
오빠 한다고 우리가 다 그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.
아, 왜 이 게임 재밌잖아. 당연히 하는 거 아니야?
응애.
아, 일, 일단은 이 게임 나는 계속 하면서 알았는데 이 게임 되게 퀄리티 있어요.
예.
이거 각 맵마다 보스몹 있는 거 알아?
몰라요?
아니요, 모르는데요?
응애. 크리스마스 쩔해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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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응애.
사실 근데 어차피 크리스마스에서 나오는 보스몹이 가장 좋은 템 줌. 일단 크리스마스 맵으로 오세요. 내가 쩔어줄게요.
저 뛰어가야 돼요.
에?
<laughs> 저건 좀.
아, 완전 응애네, 응애 진짜.
저건 좀.
금방 갈게요.
저건 좀.
왜요?
어, 어, 어.
저건 좀 너무했네.
저 이 게임 이제 두 번 한다고요. 두 번째라고요.
아유, 아유, 뭐야. 야, 맨몸으로 열심히 때리는 애들 뭐야, 얘네. 야, 뭐 좀 입혀줘라. 애들 춥겠다.
없어요, 그런 거.
<laughs> 눈사람 잡다가 죽어서 애들이 지금 복귀한 거야?
어.
<laughs>
응애예요.
왔어요.
왔어? 자.
얘가 결국 제일 좋은 거죠?
야, 아닌데요? 얘 보스몹 아니에요, 님들.
뭔데요, 그럼?
아, 이, 아, 일, 일단 이거 나온 김에 잡자.
뭔데요, 그럼?
한 대라도 때리면은 아이템 들어오거든요?
어? 벌써 왜 체력이 왜 이래? 아니, 왜 이렇게 세, 빅민?
아, 순삭!
아니, 왜 이렇게 열심히 한 거야, 이거?
어, <laughs> 어, 어, 어. 아, 아, 꽝! 아, 아,
와, 돈이다!
돈 얼마?
이만 원.
어, 축하.
아,
감사.
나는 이벤트템 이백 개.
아. 이거는 약간 중간 보스 같은 느낌이고, 여기에 있는 진짜 보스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나무를 다 파괴해서 자연을 훼손해야 돼요.
왜 그런 짓을 해야 되죠?
그러면은 보스몹이 화가 나서 우리를 이제 혼내주러 오거든요.
그럼 우리가 나쁜 애네요?
네.
아, 그치.
우린 악당이다.
걔 잡, 걔 잡으면 뭐 줘요?
원래 지구 걔 잡으면 상점에서 지금 파는 무기들이 최고 데미지가 사백이거든? 삼백오십에서 사백 랜덤하게 나와. 근데 사백 이상 데미지의 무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무기가 최종 무기야. 여기 잡아서 나오는 무기가. 파밍해야 돼.
지금 최종, 최종보다 좋아?
지금 최종보다 좋아.
이거 훼손하기가 쉽지 않은데요?
그러니까 계속 쟨데.
그래서 얘네들이 이번에 패치 때 나무 훼손 편하게 하라고 저 구석에 공간을 하나 만들어줬거든? 나무만 모아놓은데? 저기서 한번 훼손해봅시다. 야, 나무 부셔 부셔!
어우 느려, 어우 느려.
나무 부셔 부셔! 아, 나왔다 나왔다!
어, 뭐야? 이겼어. 왜 이래, 왜 이래.
알았다. 저기 크게 이제 예티 나올 거야.
어?
저봐!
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그지? 자, 님들, 님들 응애들이니까 조심하세요.
나왔어. 어.
한 방에 죽어요, 님들은.
아이, 무빙.
전 순간이동도 없는데요?
어, 그, 그래도 근데 한 대는 때려야지 보상이 들어옵니다.
무빙 짬이 있지. 맞아, 맞아.
나
와, 뭐야?
자, 내가 먼저 때릴게. 자, 바닥 조심해.
패턴, 패턴.
바닥 원래 빨개가지고 장판 잘 안 보이거든?
오!
조심.
때려지는 건지 모르겠어요.
근데 나 한 번 전면에서 복귀를 해야 돼. 그래야지 잡을 수 있어, 얘는. 그래도 최종 보스라 얘가 지금 제일 쌤.
아니, 뭐, 아니, 얼마나 열심히 한 거야?
것 같아요. 죽으면 어떻게 돼요?
죽으면 처음 마을에서 다시 재생성됩니다.
그럼 거기서 부활을 하잖아요.
네.
근데 여기까지 못 왔는데 얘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? 전 보상 못 받아요?
그러면, 네.
네.
그러면 그냥 아무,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.
진짜요? 죽으면 안 되겠네.
아, 내거 전멸했다.
헐.
좀 버텨 다들. 너네 병사로 좀 버텨봐. 애들 올 때까지.
선물 상자 위에 있으면 안 맞나?
선물 상자 위에? 어? 어?
좋은 방법인걸?
그럴싸한데. 어, 잠깐만. 이거 나무 위에 올라가면 되잖아. 아, 안 올라가지냐?
나무 위는 힘들어.
오, 잠깐 매달려줬는데 이거? 와, 된다!
오?
뭐야! 아니 무적기 있잖아 이거. 어, 잠깐 만든다 만든다. 야, 이 위에도 만든다.
아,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체력 달았어.
맞는데요.
아.
오케이. 고수님, 빨리
화이팅!
아, 어어, 오케이 오케이.
잡아주세요.
금방. 오케이, 좀만 기다려.
잡아주세요. 아!
<laughs> 야, 조심하라니까. 한 방에 죽는다니까.
아, 세긴 하네.
내 캐릭터 체력을 올려주는 건 모자거든? 모자 없으면 무조건 한 방입니다.
근데 이거 빅미 오빠가 완전 악당이네.
어, 어.
맞아. 자연을 훼손하고.
맞아.
원래 인간은 지구에 항상 해로웠습니다.
얘한테서 운 좋으면은 이제 그 최고의 장비가 나오는 거고.
그치?
아.
우리 중에 한 명만 나올 수도 있고 아무도 안 나올 수도 있어.
아, 완전 랜덤인가 보네.
완전 랜덤입니다. 어, 잡힌다 잡힌다!
오, 잡혀진다!
템뜨야! 아,
뭐 아무것도 안 주는데요?
아무런 그냥 뭐 뜨는 것도 없이 그냥 끝났어요.
이건 어떻게 된 거죠? 고수님 설명해 주세요.
원래 여러 번 잡아야 돼요 이거.
때렸는데?
아니, 두 분이서 뭔가 횃불 같은 거 들고 쳐다보니까 항해하는 것 같네요 진짜.
<laughs> 납득할 만하게 말해 주십시오. 안 되면은 저희 바로 폐관수련 딴 게임으로 갑니다.
아, 아!
맞습니다.
사막으로 갑시다. 사막에 제가 파밍 도와드릴게요. 사막에.
사막이 어디야?
잠깐만. 저분은 순간이동을 못해서 길을 잃었습니다.
저기요, 사막이 어디예요?
버리, 버리고 갑시다.
오케이. 그 어디?
오케이예요!
예, 저기요. 근데 그 예, 마지막 맵을 못 간 줄은 몰랐네요. <laughs> 어, 설마 이 정도로 응일 줄은 몰랐는데.
뭐함 그럼 이제 우리.
아, 이상하다. 분명히 태경티비에서 그 같이 촬영할 때 다들 어느 정도 키우지 않았나? 어떻게 두 마리밖에 없지? 야,
나 이제 다섯 시야!
뭐야, 뭐야.
가자!
와.
나 이제 여기 갈 수 있다.
좀 하네, 좀 하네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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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래, 그래, 그래.
우와, 뭐야? 꽃 몬스터래. 몬스터가 공격해.
잠깐만, 여기 보스몹이 있었나? 와!
이상한 애가
<laughs> 와! 꽃한테 전멸당하고 있어!
나 죽었어.
<laughs> 꽃한테 갈갈이 당했어! 뭐야?
내가 도와줄게. 어허, 그래도 나는
와, 꽃 철검 얻었다.
오, 꽃검 얻었네, 꽃검.
꽃검 얻었다. 그리고 저기 몬스터 있어.
어, 여기는 움직이는 꽃 있네.
근데 이거 뭐 우리 일주일 전 그때 찍을 때보다 달라진 게 없다 게임이?
맞아.
예, 예. 아니야! 뭐 추가됐었어.
뭐가 추가됐는데요?
뭐요?
그 뭔가 추가됐다고는 하거든 얘네가? 근데 그게 뭔진 자세히 모르겠다. 뭔가 압도적으로 바뀐 건 없는데요.
왜 몰라요?
아무튼 패치했어요 얘네들이. 어, 뭐야?
뭐 했는데요?
이게 보스인가? 이 흰 꽃이 보스 같기도 하고?
아니,
잡을 수 있어 이거?
아이 그냥 잡지. 나 현질러 출신이야.
어?
컷!
난 무과금 출신이야.
오!
맞네. 배지 획득하는 거 보면.
어, 이게 보스몹이었구나. 여기는 되게 좀 약해 보이네 얘가.
와, 빅민이 형 이거 되는 거 아니야? 좀만 벌면?
맞아. 안 그래도 이거 노리고 폐관 수련을 하고 있거든요. 이 백 등 컷이 크게 오르지 않으면 아마 하루 지나면 될 것 같긴 해. 지금 이거 노린다. 랭킹 한번 찍고 접는다.
어.
나 약간 여기에 미련이 많아 지금. 랭커에 집착증 있거든 나.
진짜 랭커의 진심인.
그래, 그래.
그렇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됐네요. 얘네들 데리고 맨 마지막 맵 가서 쩔해주는 그런 영상을 기획했는데요. 얘네들이 생각보다 약하네요. <laughs>
아니, 그때 이후로 하지를 않았는데 어떻게 어, 그거 합니까?
갈 수가 없네요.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보스몹은 제가 나중에 따로 혼자 잡을게요.
<laughs>
<laughs> 아, 아.
럴수, 럴수.
그럼 이만 끝.
마이.
끝!